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로스트소드 진 베디비어 픽업시 주의사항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성시 주의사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어, 모든 분들이 포함되는 건 아니고 이제 각성을 하실 분들이 이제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. 어, 저는 지금 요철이고 한 장만 남은 상태입니다. 근데 더 이상 뽑고 있지 않아. 왜 뽑고 있지 않아요? 그냥 계속해서 뭐 재화가 부족하신 거예요? 그것도 맞긴 해요. 근데 어, 요거 때문입니다. 지금 이벤트로 출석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진 베디비어 출석 이벤트라고 해서 이제 뭐 영 점 오 주년이긴 한데 영 점 오 주년을 이렇게 이제 픽업 뽑기권을 줘요. 그런데 여기에서 뭐가 문제냐면 바로 칠 일차 때 이제 신성 캐릭터 소환권을 줍니다. 그래서 요게 문제인 거죠. 신성 캐릭터를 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진 베디비어가 나올 수도 있어요. 뭐 아시겠지만 진 베디비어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면 내가 이제 각성하고 났는데 손해를 보실 수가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진 베디비어 말고도 이제 다른 친구들 나올 수가 있죠. 뭐 티아마트라든지 멀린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 나올 수도 있는데 혹시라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이제 못 뽑기를 멈춘 상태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각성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 칠 일차 때 이제 지-, 그 신성 소환권을 주기 때문에 그걸 한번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시고, 아, 난 그렇게 해서 안 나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뽑기 하셔가지고 각성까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